생체광의 따스함. 나아졌어요. 앞으로 나아가.
아, 안 보여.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살짝 빠졌다 가야 될 듯?
흐름을 타고
이성질로 고정.
바람과 커다란 친구도 없다고요.
아니, 거기서 궁을 왜 써?
환상의 꽃을 당신에게.
이쪽으로 온다. 아우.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 저기요. 위로 가볼까요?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 피하세요.
크크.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크크, 라이프위버한테 진대요.
저쪽이에요. 이제
땡기면 그만이야. 1인궁은 절대 안 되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앞으로 나아가죠. 더 앞으로. 어서 타세요.
아니, 왜 혼자 저기까지 간 거야?
여기 저기 있어요.
니 뜻대로 움직이진 않는 것 같은데?
바람과 눈부신 생체광처럼
죽어. 어이, 왜 저렇게 빨리 죽어?
위로 가볼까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앞으로 나아가죠.
어우.
이리 보세요.
아.
태워드릴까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땡기기가 없다. 아니.
바람과 커다란 친구도 문 피할 곳을 찾. 가까이 계시죠?
땡겨서 살려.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
길 막고. 아, 뭐야. 크크.
피하세요. 앞으로 나아가죠. 재생의 손길.
아이고. 야, 너무 혼자 들어가는 거 아니야?
가까이 계시죠? 이거면 될 거예요. 화물이 나아가고 있어요.
헤헤.
꼼짝아! 움직이지 마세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아, 나이스.
앞으로 나아가죠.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가보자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후학자군요.
아,
피할 곳을 찾으세요. 나무가 사라졌어요.
가동 발견. 여기 적이다. 따끔할 거야.
제가 구해드릴게요.
저기 보여요.
여기
여기 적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어서 타세요.
벨제밥이 곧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크크.
이제 서로를 지켜주면 되겠네요.
아니, 저게 왜 안 올라가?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 피하세요.
아니, 그걸. 아니, 백도 중인데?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
나이스 백도.
야이사 하이.
얼마나 실력이 있는지 보자고.
나아지셨다면 좋겠네요.
아니, 혼자 들어가서 언제까지 막고 있는 거야?
더 강하답니다.
이쪽에 저기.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아, 크크.
저와 함께 타오르시죠. 어서 타세요.
아니, 그걸 왜 가까이 가서 죽어줘?
적의 수가 더 많아요. 앞으로 나아가죠. 치유 필요하세요?
너 때문에.
제가 구해드릴게요. 더 아프게는 안.
벨제밥을 소환할 준비가 됐어.
앞으로 나아가죠.
아하, 참, 진짜.
적을 포착했다.
얼른 타시죠.
이제 괜찮을 거다.
어이, 아,
수적으로 열세예요.
1라운드 종료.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 생명을 억제할 순 없죠. 어서 타세요.
아, 뭐야. 아, 여기 천장이 있네?
생명에서 생명으로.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에휴.
패배.